이 차 테스트 서버 변경점과 리뷰를 정리한 영상입니다. 천노만 사용한 전분과 아이들 윔을 섞어서 사용한 전분 비교입니다. 아이들윔을 쿨마다 사용해주는 게 십팔 퍼센트 정도 더 강했습니다. 해당 실험은 육 초로 진행했습니다. 쿨감이 적을수록 이격차는 줄어들지만 영 초라고 하여도 아이들 윔은 사용해주는 게 더 유리합니다. 삼십 초 극딜 기준 천노의 점유율은 팔 퍼센트 근처를 보이고 있습니다. 윔이 십 퍼센트인 걸 고려하면 상당히 강해진 걸 알 수 있습니다. 각 정령의 기운의 데미지가 증가됩니다. 오리진 스킬만 삼십 레벨을 사용했을 때 점유율은 사십사 퍼센트를 보였습니다. 이후 오 차 스킬 최종댐 육십 퍼센트를 전부 적용하였을 때는 삼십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였습니다. 각 특수링 별 삼십 초 극딜 전분입니다. 리테링이 타수가 적게 나와 컨티링과 비슷한 딜을 보이고 있지만 더 고점이 높은 건 리테링이 맞습니다. 컷신 이후 몰려있는 윈퍼뎀이 상당히 높아 리테보다는 웨폰 리레가 전체적인 딜량은 더 높았습니다. 정령의 샘 지속 중 배경이 변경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. 지속시간 중 정령의 샘을 재설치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. 정령의 샘이 사망 시에도 보존되도록 수정됩니다. 맵을 이동하여도 유지됩니다. 다음 변경점은 간단히 참고용으로 추가하였습니다.